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양주 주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개발제한구역 주민 여러분들, 또 훼공모 회원 여러분들, 구리 하남, 그리고 남양주 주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훼공모 사무국장 이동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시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으니까 역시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시를 다녀온 건 공원조성과 그리고 또 건축과에 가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부채납 중에서 도시공원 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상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하는 차원에서 일단은 기부채납 방법 세 가지 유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훼손지 정비사업은 합법적인 물류창고가 되는 대신에 공짜로 해주는 게 아니라 나라에게 기부채납, 국가에다가 기부채납을 하는 거예요. 시에다가. 예. 자, 기부채납 방법 세 가지 있는 건 뭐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부지 30%, 내 토지를 30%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흩어진 훼손지, 즉 내 창고와 자격이 같은, 그러니까 2016년 3월 30일 이전에 허가된 흩어진 훼손지 나홀로 창고를 내 땅 대신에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도시공원 부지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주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 땅 30% 주는 것은요, 100분의 30, 그러니까 훼손지 정비사업 구역 면적의 100분의 30 이상에 해당하는 정비사업 부지에 공원 녹지를 조성하여 기부채납하는 겁니다. 이때도 공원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규모와 위치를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써 있는데, 의로 남양주시에서는 이제 우리가 녹지로 좀 봐달라. 그리고 너무 엄격하게 주민들의 접근성, 뭐 도로 이렇게 너무 엄격하게 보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건축가에서는 대로변에 있는 창고만큼은 조금 입구 쪽에 녹지를 조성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곳은 아무래도 좀 남양주시에서 이렇게 엄격하게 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두 번째, 흩어진 훼손지, 3,000제곱미터 면적이 안 되는 훼손지, 단 2016년 3월 30일 이전에 허가된 축사 등 동식물 관련 시설을 원상복구하여 기부 채납하는 겁니다. 흩어진 훼손지는 공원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원상복구해서 기부 채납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흩어진 훼손지는 사업지와 결합해서 내 토지는 기부 채납하고 밀집 훼손지 사업지로 참여해서 훼손지 정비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도시공원 부지요. 여기 있는 거 다 안 읽어드려도 되겠지요. 요걸 조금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읽어드리면 시간이 너무 가기 때문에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팩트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공원 기부채납 관련 가이드라인, 그러니까 법률 통과했던 거죠. 법안 통과했던 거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공원으로 주는 것은 그 남양주시, 구리시, 뭐 하남시에 있는 도시공원 부지, 즉 뭐냐면 무조건 아무 땅이나 주는 게 아니라 반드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개발제한구역 내 도시공원 부지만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그 법률로 통과가 된 내용이에요. 두 번째, 내 사업 부지의 총가액 감정평가해서 70분의 30, 약 42.86%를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거 사업지를 감정평가입니다. 감정평가 2명이 해서 산술평가에 70분의 30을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공원 조성 비용을 합한 금액 이상에 해당하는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채납하는 것이다. 공원 조성 비용은 여러분 제곱미터당 뭐 얼마, 그러니까 평당 한 28만 얼마가 나와요? 28만 제곱미터당 8만 7천 원입니다. 28만 1천 원인가요? 아무튼 그 정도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공원 조성 비용을 합한 금액 이상에 해당하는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채납하는 것이다. 네 번째, 예. 도시공원 부지도 감정평가를 한다. 이게 이제 도시공원 관련된 법안입니다. 규정입니다. 도시공원 부지도 감정평가한다. 공원 조성 비용을 합해야 된다. 내 사업 부지를 두 명이 감정평가해서 70분의 30, 42.86%를 줘야 된다. 아무 땅이나 주는 건 아니다. 남양주에, 구리에, 하남에 그 시에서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개발제한구역 내 도시공원 부지만 가능하다. 그럼 남양주는 현재 어떤 토지가, 어떤 공원 부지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남양주에 있는 결정된, 그러니까 미집행 도시공원 현황입니다. 1번 1패동 385-2번지 1원입니다. 2번 체육공원 덕소리에 있는 겁니다. 3번 지금동에 있는 겁니다. 황금산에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관련된 창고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 이게 지금 지정된 것은 10년, 2010년도에 지정이 됐기 때문에 20년, 올해 6월 30일이 되면 10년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원 조성 계획이 수립이 안 돼 있으면 모두 실효가 됩니다. 자, 1번 왕숙지구에 들어가기 때문에, 왕숙지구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네. 자, 여기에 좀 정리가 됐네요. 아, 빨간 줄 그어져 있는데, 자, 이거 정리하겠습니다. 남양주시 공원 현황 팩트체크. 1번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공원은 남양주시에 3개가 있다. 네. 2번 일패동은 왕숙지구다. 2번 덕소에 있는 곳은 환경정책과에서 사업계획이 있다. 3번 지금동 하나가 딱 남아있어요. 황금산 14,000평만 남아있다. 남양주시는 1번, 2번은 안 되고 아까 빨간 줄 그어져 있는 지금동 황금산 14,000평만 남아있습니다. 2번 자, 오는 6월 30일 실효팀으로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해야만이 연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3번이. 그래서 남양주시 조성과에서는 자, 컨설팅 업체들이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하고 싶은 사람들은 수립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희 그 회공무한테도 작년 12월 달부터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하려면 수립해라. 컨설팅 업체들한테 얘기를 했고, 우리가 남양주시 도시공원 현황을 얘기를 해주니까 계속해서 이 표를 줬습니다. 그런데 한 군데서 컨설팅 업체 한 군데서 지금동에 있는 황금산 14,000평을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실효가 안 되고 연장이 될 가능성이 좀 커요. 예. 현재 남아있는 지금동 공시지가는, 그러니까 3번 지금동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49,100원입니다. 거의 5만원이 안 돼요. 5만원이 안 되면 여러분 얼마입니까? 평당 공시지가는 16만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예. 자, 4번 예상 감정가가 너무 낮아 기부채납 선택이 어렵다. 아니, 공원이 기부채납이 감정가가 낮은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무튼 기부채납 선택이 어렵다 이거예요. 예. 5번 공원 조성비를 합한 금액 이상을 사야 하니 만그룹 한 개도 해결 못한다. 즉 14,000평이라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것처럼 보이지만 예상 감정가도 낮고 공원 조성비도 합한 금액 이상만큼 사야 되기 때문에 만 그룹이면 3,000평이잖아요. 사업지 3,000평 한 개도 해결을 못한다. 이게 팩트입니다. 6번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해 제출한 것이 그 공원을 확보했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한 것은 일몰제로 실효가 되기 않기 위해서 공원 조성 계획을 일단 수립해서 실효하는 것을 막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했다는 것은 마치 지금동 황금산 14,000평을 확보를 했다든가 그놈을 구입을 했다든가 그놈을 가지고 이제 공원 그냥 주면 된다든가 이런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왜 아니라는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했어도 그리고 다른 주민들이 그 공원에 대해서 실효가 되지 않고 연장이 됐다고 해서 그 공원을 우리도 그 공원을 기부 체납하겠다는 그 참가를 하지 않고 어느 한 곳에서 그냥 독단으로 쓴다라고 해도요, 단독으로 쓴다라고 해도요, 도시공원위원회를 통과를 해야 하고 신청서를 만들어서 관계부 부서 협의를 다 돌아야 되고 또 심의를 거쳐서 결정고시를 하고 실시계획인가를 받아서 이제 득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게 지금 현재 개인 소유, 지금 저희들이 이제 알아보니까 이제 법인 소유권이에요. 예. 그 소유권 또 확보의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야말로 사유지, 남의 토지입니다. 그 토지를 소유권 확보를 해야 되고 또 소유권 확보하기 전에 이런 여러 가지의 어떤 절차가 남아 있기 때문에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했다는 것은 그 공원을 확보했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을 해가지고 만약에 그 어떤 일몰제에서 실효가 되지 않았다라고 해도 그냥 주민들이 그 소유권 확보하고 또 그 공원을 한다라고 하면 불가능할 것은 아닌 것이지요. 네. 자, 만약에 사업부지가 감정가를 평당 100만 원이 있는 사업부지라고 생각을 합시다. 내 땅을 감정평가를 하니까 평당 100만 원이에요. 도시공원 부지를 감정평가를 했더니 평당 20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내 거 사업지가 1000평 있으면 도시공원 부지는 몇 평을 사야 됩니까? 5000평을 사야 됩니다. 사업지 1000평, 도시공원 부지 5000평. 100만 원, 내 거가 땅이 100만 원이기 때문에 100만 원이면 감정평가 20만 원짜리는 5배를 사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왜? 공원 조성비가 평당 28만 7,100원입니다. 5,000평이면 5,000평을 공원 조성비를 한다고 생각하면 28만 7,100원이면 얼마 나옵니까? 만약에 도시공원 부지에 산 그 평수만큼 공원 조성 비용을 내서 남양주시가 공사한다라고 그러면 공원 조성비를 평당 28만 7,100원에 해당되는 만큼 더 사야 되는 거고, 만약에 그냥 컨설팅 회사에서 모두 공원 조성을 해서 등기까지 남양주시의 비용까지 부담을 해서 다 준다라고 하면 그것 또한 사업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타당성이 없다는 거예요. 도시공원 부지를 우리가 기부채납하려고 하는 이유는 내 땅을 30% 주거나 흩어진 훼손지를 주는 것보다는 뭔가 경쟁력이 있어야 도시공원 부지를 주는 건데, 지금 우리가 공원조성과나 건축과에 가서 상담을 해보면 도저히 흩어진 훼손지가 설령 비싸더라도 흩어진 훼손지가 더 경쟁력이 있다는 거예요. 복잡할 것 같으면 내 땅 아무리 힘들고 내 땅 건축하는 부지가 적어지더라도 내 땅을 잘라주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이 법안을 고치지 않으면 도시공원 부지는 경쟁력이 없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남양주시 의견은 어떤 거냐? 국대위의 표재곤 위원장님과 김기덕 국장님, 그리고 이제 제가 가서 뭘 요구를 했느냐? 자, 좋다. 그러면 주민이 도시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해 올 테니 적극 검토해달라. 그러니까 도시관리 계획으로, 그러니까 시에서 그 관리 계획으로 결정이 안 됐다라고 하면 우리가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해 오겠다. 개발제한구역의 땅을. 그러니까 결정해달라. 공원으로 결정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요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공원 조성과가 하는 말은 검토는 해보겠지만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되기까지는 절차가 복잡해서 올해 안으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되기는 힘들다. 이게 이제 법에 의하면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토지만 가능한 거예요. 공원 부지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을 해서 토지를 추천해 드릴 테니까 결정을 해달라. 이게 이제 절차는 타당성 조사, 용역 발주를 해서 이제 타당성 조사를 해야 되고, 이제 기본 조사를 해야 되고, 기본 서류를 또 만들어서 관련 부서 협의를 해야 되고, 주민 설명회 및 공람, 주민 남양주시 의회 의견 청취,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통과, 그리고 이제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 확보, 이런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광한 시장님이 빨리 이거 해주라라고 해도 그래도 올해 안으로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되기까지는 시간이 복잡하고 절차가 복잡하다는 거예요. 저희들이 난감해하고 건축가에 가서 똑같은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공원조성과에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힘들다라고 하니, 이 정말 도시공원, 남양주시의 도시공원 현금 기부채납처럼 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건축가는 만약 기간이 많이 만약 만약 기간이 많이 소요된다고 하면 국토부 승인이 나고 나서 6개월 행위허가까지 기간이 있고 그 기간에도 안 된다면 조건부 행위허가도 한번 적극 검토해 보겠다. 공원 조성비가 있어 도시공원이 현실성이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민들이 도시공원을 꼭 원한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주민이 한번 도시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을 해서 한번 시에 제출하고 시한테 공원 조성가에 노력해달라고 하면 시간이 걸려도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을 하는 것을 건축가에서는 충분히 신축성 있게 타당성 있게 한번 검토를 해보겠다. 그리고 현금 기부 체납이 가능하게끔 시에서도 노력했으나 안 되었으니 국대위에서, 그러니까 주민단체에서 한 번 더 국토부에 가서 노력해달라. 국토부에서 남양주시로 의견 타진이 오면 적극 대답을 해주겠다는 게 건축가 생각입니다. 즉 남양주시는 현금 기부 체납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또 그 공원 조성비가 있기 때문에 현금 기부 체납을 받아서 공원 조성가에 그야말로 공원 조성, 그 현금을 가지고 제대로 된 공원을 만들면 좋겠다는 주민들의 생각과 똑같습니다. 다만 이게 법안으로 통과가 됐기 때문에 법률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공원 조성비 별도해라, 아니면 뭐 내 토지를 감정평가해서 70에 30을 해라. 이것은 국회에서 법률로 통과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토부에 가서 국대위가 건의를 하고, 그리고 국토부에서 바꿀 의지만 있다라고 하면 정말 다시 한번 법안 상정해서 그리고 또 이런 민생법안 같은 경우는 빨리 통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충분히 국토부에서 노력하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지금동 황금산에 있는 공원 토지는 코끼리에게 주는 비스켓이다. 사업지 한 곳도 해결 못한다. 이건 팩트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제가 절대로 지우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우가 얘기하는 게 이게 정말 픽션이냐 논픽션이냐, 이게 거짓이냐 아니냐, 이것은 여러분 1년 후면 6개월 후면 정말 결정납니다. 이 영상은 절대 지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동 황금산 토지는 사업지 한 곳도 해결 못합니다. 내 토지도 감정평가하고 그리고 지금동에 있는 공원부지도 감정평가하기 때문에 거기는 너무 싼 감정평가가 나오기 때문에 사업지 한 곳도 해결 못하는 토지라는 겁니다. 두 번째, 공원 조성비를 포함한 금액 이상으로 공원을 줘야 하기 때문에 사업지 한 곳도 해결 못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공원 조성비를 포함한 금액 이상으로 공원을 줘야 하기 때문에 다른 기부채납 방법보다 경쟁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즉 사업지 한 곳이 지금동 공원으로 해결한다라고 해도 공원 조성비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경쟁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한다고 별도의 금액을 주민에게 요구하는 컨설팅 회사가 있다라면 별도로 금액을 주민에게 요구하는 컨설팅사가 있다면 이건 남양주시 담당자에게 확인하고 돈을 지불하시기 바랍니다. 공원 조성 계획을 수립한다고 주민들한테 컨설팅 비용 외에 별도의 금액을 요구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현금으로 주민들은 납부하고 남양주시가 주관이 되어 제대로 된 공원을 만들지 않는다면 도시공원 기부채납은 현실성이 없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다섯 번째, 주민 모두가 원한다면 국토부에 달려가 현금 기부채납에 대해서 강력하게 주민 입장을 전달하겠다는 게 표재곤 위원장과 김기덕 정책개발국장 그리고 이동우 사무국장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국대위가 다시 한번 노력을 해서 현금 기부채납을 좀 만들어 달라고 그러면 현실성이 꼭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 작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노력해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국토부가 현금 기부 체납해 주려고 결정만 하면 행위허가 전까지 법안 발의해서 충분히 국회 통과가 가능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생각입니다. 국토부의 의지가 그리고 남양주시의 의지가 되게 중요한데 남양주시는 충분히 주민들 입장에서 상당히 도와줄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토부에게 우리 주민 입장을 전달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시공원 기부채납 처음엔 정말 뛸 듯이 기뻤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냥 쓰던 창고 쓰게 해주고 그리고 현금만 기부채납하면 된다는 생각을 많은 주민들이 하게 됐습니다만은 사실 뚜껑을 열고 보면 도시공원 기부채납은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대로 내 땅 잘라주고 흩어진 훼손지 구하고 말 것입니까? 아니면 도시공원 부지 어떻게든지 이 꺼져가는 불씨를 살려보겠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보고 함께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자, 훼손지정비사업 공동구매 주민모임 훼공모 유튜브 방송이었었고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좋은 방송 계속해서 노력하고요. 좋아요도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무국장 이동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